자, 이 소식 좀 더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종래 충남대 특임교수, 최창렬 용인대 정치학과 교수, 그리고 이현종 문화일보 논설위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자, 첫 번째 주제부터 봅니다. 바로 다퉈볼 여지. 일단 법원이 김경수 지사 영장을 기각했는데 기각 이유가 뭡니까?
일단 이제 영장을 기각할 경우는 여러 가지 이제 요건이 있는데 일단 이게 상당성이 있는가라는 거, 또 도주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는가 이런 여부인데 사실은 이제 김경수 지사의 영장은 일단 첫 번째 단계부터 좌절된 것 같아요.
네. 네.
즉 뭐냐면 이 다툼의 여지가 있다는 것이죠. 즉 지금 특검이 가장 중요하게 이제 영장을 청구한 게 2016년 11월 9일 날 바로 경공모가 운영하는 느릅나무 출판사를 방문해서 당시에 이제 드루킹과 그 경공모 인사들로부터 브리핑을 받았다.
네.
자, 그 브리핑 내용에서는 경공모 조직과 함께 킹크랩이 어떻게 운영하는지 이거와 함께 그러니까 그 특검의 이제 이번에 회심의 그 증거로서 당시 그 시간대 7시에서 9시간 동안 네이버 아이디를 통해서 로그인, 로그아웃한 그 흔적들, 그것까지 제출을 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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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문제는 이제 김경수 지사는 나는 경공모 조직도는 봤는데 그 이후에 킹크랩은 보질 않았다라고 이야기했어요.
네. 예.
이제 그런 측면에서 판사 입장에서 보면 아, 이걸 봤다라는 명확한 어떤 증거가 없다.
아하.
물론 진술은 있지만 또 결정적으로 드루킹이 진술을 바꿨습니다.
예.
원래 드루킹이 처음에는 그냥 이 프로젝트를 이제 벽에다 띄워놓고 이제 했다고 했는데
아, 예. 예.
예.
나중에 또 드루킹이 진술, 이 대질신문에서 독대를 해서 이야기했다 이렇게 바꿔버렸어요.
아.
그런 어떤 진술의 일관성이 없는 것들이 아마 판사 입장에서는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예.
네, 오늘 새벽 1시 반이었죠.
그렇군요.
구속영장이 기각이 되면서 김경수 경남지사가 구치소를 나섰습니다. 김 지사의 발언을 한번 들어보시죠.
우선 법원의 공정하고 합리적인 판단과 결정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특검이 정치적 무리수를 둔 데 대해서 다시 한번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특검이 특검의 어떤 선택에도 당당하게 그리고 의연하게 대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믿고 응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럼 특검 적용한 혐의는 모두 부인하시는 입장이신 건가요?
우선 이미 이건 결정으로 저는 답변이 된 것 같은데요. 어느 쪽인가요? 이쪽인가요?
혹시 뭐 소명하시는데 어려우신 부분 있으셨어요?
네. 아닙니다. 성실하게 소명하고 성실하게 답변했습니다.
네, 저희가 그 구치소에서 나오는 모습을 봤지만은 지지자들의 목소리도 계속해서 들렸고요. 그리고 김경수 지사가 역시나 문 대통령의 측근이고 복심이라는 얘기가 있어서 그런지 좌우로 의원들이 함께하는 모습이었고요.
네.
그 밖에 또 의원들이 있기도 했습니다.
그러네요.
마음이 조금 편안하기도 했을 것 같아요.
아니, 그렇겠죠. 아무래도 원군이 있어서 심리적으로. 그러나 이미 뭐 본인이 다 저렇게 알고서 영장심사에 임했고 나온 거 아닌가 그런 생각 좀 들고 그러네요.
넥타이를 메고 갔다는 것도 굉장히 자신감의 표현이다라고 얘기를
네.
책까지 들고 갈 정도로 여유가 있었습니다.
했었었는데요. 아, 예. 자, 여기서 김경수 지사의 영장 기각, 이거에 대한 우리 패널분들의 기막힌 한 줄 평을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검의 정치적 무리수였다. 아니다. 좀 더 두고 봐야 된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요. 기막힌 한 줄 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최창렬 교수님부터 좀 보도록 할까요? 특검의 딜레마. 이변은 없었다. 애초 예상했던 결과라고 보시는 거군요.
뭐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기각될 거라는 생각을 했었고 특검도 마지막에 그 공직선거법 위반을 뺐잖아요.
예.
네.
아, 그랬죠.
지방선거의 지원에 대한 요구의 대가로 인사청탁을 오히려 인사추천을 부탁했다. 오히려 이쪽에서 김경수 지사 측에서.
예.
근데 그게 이제 정확한 증거가 없으니까 물증이 없고 또 아까 말씀처럼 그 부분도 대질신문에서 바뀌었어요. 드루킹의 그 진술 자체가.
예.
네.
그러고 나서 이제 특검이 영장을 청구할 때 그 영장에 그 사실이 영장에 적시되지 않았거든요.
예.
그걸 볼 때 그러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도 뺐고 오로지 킹크랩 시연회를 알았느냐 몰랐느냐 이게 이제 쟁점이 되고 말았어요.
예. 아, 예.
물론 다른 여러 가지가 있었다 하더라도 그러다 보니까 일관된 진술이 지금 부재하고 또 하나는 그 진술과 지나치게 증언에만 의존하다 보니까 뭐 다 아는 것처럼 그 킹크랩 시연회 그 장소에 2016년도 11월 9일 날 CCTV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특검으로서도 아마 저같이 법률가가 아닌 사람들도 영장이 기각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봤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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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특검은 저는 알았으리라고 봐요. 추정컨대.
아하.
그러나 영장을 청구 안 할 수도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특검이 영장을 청구하지 않으면 어차피 이 사건은 상당히 정치적 성격을 이미 담보하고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영장을 청구 안 할 수도 없었고 청구해봐야 기각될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25일 날이 이제 1차 수사기한
예. 수사기한 마감이죠.
네.
예.
만료인데 참 만약에 기각되면 수사 동력은 현저히 떨어질
예. 예.
네.
것이고 또 그렇다고 수사기한 연장을 해봐야 그 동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승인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이래서 저는 특검이 상당히 딜레마에 있었다. 그리고 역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야당의 어떤 어느 인사는 특검의 영장 청구가 법원에 의해서 발부될 거다라고 얘기한 분도 있어요.
예, 예.
바른미래당의 이제 어느 뭐 이제 당직자, 고위 당직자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러나 역시 그러한 이변은 없었다라는 거예요.
예. 하하.
저는 그래서 특검의 딜레마였고 이변은 없었다라고 정리를 했습니다.
김종래 교수님께서도 기각을 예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이 예고된 결말이었다. 아까 우리 이 두 분이 말씀하고 유사한 이야기인데 특검으로서는 영장을 청구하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에 예고된 것이었고, 그러나 아까 이 의원께서 말씀하셨듯이 다툼의 여지가 있고 그리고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고 봤을 것이고 도주할 우려도 없을 것이고,
예고된 결말. 예. 예.
네.
더군다나 현직 경남지사이고
예.
네.
선출된 지 뭐 두 달 남짓한 그런 상황에서 유무죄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구속이냐 아니냐를 판단할 때 법원에서는 아무래도 영장을 이렇게 발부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예고된 특검이 영장 행위고 예고된 기각 같은데 법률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그러나 과연 이렇다고 해서 이제부터 불씨가 완전히 꺼질 것이냐라는 부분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우선은 김경수 지사에 대해서는 불구속 기소에 의한 재판을 통한 유무죄를 가리는 일이 있을 것이고
예.
예.
그 밖에는 또 하나는 송인배 비서관, 백원우 비서관.
예.
송인배 비서관은 금품수수와 관련이 있고 백원우 비서관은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오사카 총영사 후보를 이미 내정된 상태에서 면담을 해서 검증을 해봤을까. 그런 식으로 검증하려면은 오사카 총영사에 못지않은 자리가 우리나라에 수백 명, 수천 자리가 될 텐데 다 어떡할 것인가에 대한 의문점이라든가
예.
예.
김경수 지사의 비서관이었던 한모 비서관의 금품수수 같은 문제들도 있고 더 나아가 이 문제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결국은 여론 조작 내지는 댓글 조작을 통한 선거에 미치는 영향은 그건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예.
예.
이런 등등의 문제까지 있어서 비단 김경수 지사의 신병 문제에서 우리는 초점을 나누고 있지만 조금 더 범위를 넓혀보면은 과연 불씨가 이게 이번 일로 해서 특검이 연장되든 특검이 이번에 종료되든 영장이 청구되든 또 구속이 되든 안 되든 이걸로 끝날 것 같으냐 그런 점에 대해서 저는 안 그럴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이현종 의원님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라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뭐 지금 일단 구속은 피했지만 이 사건은 뭐 이렇다고 해서 면죄부가 내려진 건 아니거든요.
예.
예.
아, 예.
이제 특검이 아마 불구속 기소를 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앞으로 이제 법정 공방이 이제 지리하게 펼쳐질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사건의 출발점은요, 작년 5월 5일 날 중앙선관위원회가 검찰에다가 수사 의뢰를 하는 사건으로 시작됩니다.
어허.
뭔가 이 댓글 조작을 하는 게 있다라는 했는데 문제는 검찰이 그때 흐지부지 해버렸어요.
예.
예.
그러다가 올해 초에 이제 드루킹이 구속되면서 이 사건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그렇죠.
예.
됐고 그 발단은 바로 추미애 대표의 이 고발이었죠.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 아니겠습니까?
아, 예, 예.
그래서 결국은 특검이 이렇게까지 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이 사건 자체는 그냥 뿌리가 깊은 사건인데 문제는 이런 사건이 가장 중요한 것은 초기 수사입니다. 왜냐하면 디지털 증거만 있는 사건이거든요.
네.
서로 간의 시그널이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뭔가 말이 오고 가고 하는 것인데
예.
예.
이 증거가 가장 중요한데 초기 경찰 수사가 너무나 부실하게 진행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 증거를 다 없애버렸습니다.
어허. 예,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결국 특검도 그 한계 속에 출발한 것이거든요.
예.
저는 그래서 특검의 수사가 굉장히 빈손 특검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예.
특검도 나름대로 저는 굉장히 증거가 없는 가운데서 굉장히 악전고투했다라고 보거든요.
네.
어허, 예, 예.
그렇다고 한다면 앞으로 사실은 권력 초기에 권력 실세에 대한 특검이 제대로 진행될 가능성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문제는 재판 과정 그리고 또 나중에 어떤 새로운 또 불씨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끝난 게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예. 예. 하하하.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에다가 이 의원 말씀에다가 조금 더 보태자면 감히, 자, 드루킹 사건의 시즌 1, 시즌 2가 있다고 본다면
예, 예.
네.
예.
지금 현재 드루킹 씨가 구속돼 있는 것은 시즌 2하고 관련된 겁니다. 올해 들어서 평창올림픽이라든가 기타에서 현
예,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예.
정부에 대해서 여론을 했다는 부분이에요.
예, 예.
근데 지금 우리들이 얘기하고 있는 건 그 시즌 2는 민주당에 의해서 고발됐는데 알고 봤더니 민주당원이었냐 어쩌고 해서 나온 시즌 2를 얘기하는 건데 지금 저희들끼리 얘기하고 있는 거고 바로 법원에서 영장이 기각된 건 시즌 1에 관한 부분이에요.
아, 예, 예. 아.
그런데 그 부분은 바로 초기에 그걸 수사를 했던 경찰이 어떻게 했는지 이렇게 지지부진을 하다가 이 상태까지 왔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도 뭐 바라고 안 바라고의 문제가 아니라 추세상 앞으로 시즌 1과 관련된 얘기, 나아가 시즌 2와 관련된 얘기, 경찰이 수사 미진과 관련된 얘기 등등 해서 어디서 무슨 일이 벌어질까 해서 꺼진 게 꺼진 게 아니다든가 불씨가 과연 꺼졌겠느냐,
예.
예.
영장 기각으로 불씨가 꺼졌겠느냐, 특검 연장되든 말든 그런 생각을 갖지 않을 수가 없다 이거죠.
예. 아하.
하래라 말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 예.
영장이 기각됐다라는 게 뭐 앞서들 말씀하셨습니다만 무죄라는 건 아니잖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일단 공범 성립 여부에 법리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또 하나 문제가 가장 중요한 게 역시 현직 경남지사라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네.
뭐 도주 우려는 전혀 없다고 봐야죠.
예.
증거인멸도 없고.
제로죠. 증거인멸 우려도 뭐 어쨌든 본인 얘기처럼 휴대폰 자체적으로 제출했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법원 영장 담당 판사로서는 뭐 도저히 영장 발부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아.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사실 추미애 대표가 고발한 사건이었고 알고 보니까 이제 민주당이 관련돼 있다 해서 상당히 여야 정치적으로 정쟁화되다가 특검이 도입된 거였단 말이에요.
예. 예.
워낙 여야 정당이 관련돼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지금 근데 이게 2012년도 대선 때도 이런 비슷한 게 있었다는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특정한 정당의 문제를 떠나서 어쨌든 댓글이란 구조적인 문제 이런 것들도 같이 연관될 수 있는 문제고 앞서 말씀드린 송인배 비서관이나 그 백원우 비서관 이런
예.
백원우 비서관. 네.
문제들은 이것과 좀 격가질 수 있으나 어쨌든 같이 큰 틀에서 연관돼 있는 거잖아요. 또 하나 문제가 특검이 맨 처음에 비판받았던 게 노회찬 의원의 죽음까지 연결됐던 이러한 부분들.
예. 예.
원래 이 특검의 주요한 거는 댓글 조작에 대한 공범 여부를 밝히는 거였는데 물론 특검법에 의하면 수사 과정에서 인지된 관련 사건이라는 조항이 있긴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렇다 하더라도 너무 곁가지 치중한 게 아니냐 이런 비판도 다른 데다가 노회찬 의원이 그런 어떤 극단적인 선택이 있은 다음에 약간 수사에 쫓긴 면도 있어요.
예. 하하.
그래서 이거는 사실 뭐 같은 얘기입니다만 영장의 기각은 뭐 이미 다 예견됐던 부분들이고 단지 이제 불구속 기소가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예. 네.
다시 뭐 영장을 재청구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본다면 그렇다면은 이거는 재판 과정에서 여러 가지 또 여전히 여야 정당 간에 문제가 많이 발생할 것 같기도 합니다.
아하. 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다음 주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릿고개 넘으려면이라는 제목을 뽑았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그 일자리 고용 참사라는 표현까지 지금 등장을 하는데 정말 이 상황을 어떻게 읽어야 되는 거예요?
네.
굉장히 충격적인 수치가 어제 발표가 됐죠.
네.
그렇습니까?
통계청이 매달 이제 고용과 관련한 고용률을 발표를 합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전년 동기 대비 이제 고용률을 발표를 하는데 보통 우리나라의 이제 일반적인 고용 그 어떤 율과 이제 취업률 같은 경우에 이제 보통 이 한 달에 한 30만 명 정도 돼야지만이 우리 경제 규모에서 유지가 된다고 해요.
네. 예.
예.
작년에 평균적으로 한 31만 명이 매달 취업자가 나왔습니다.
예.
근데 원래 2월 들어서 이 취업자가 10만 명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또 상당히 이제 위험하다고 했는데 문제는 지난 7월 달에 5천 명으로 줄어버렸습니다.
예.
이거는 뭐 사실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가 그 2010년도에 그 금융위기를 겪었지 않습니까? 그때 사실은 뭐 은행도 구조조정하고 실업자가 굉장히 많이 나올 때죠.
예.
그때 이후에 8년 5개월 만에 최저 수치라는 거예요. 뭐냐면 그때는 그래도 외생 변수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글로벌 금융위기가 이제 우리에 미쳤기 때문에 외부적 요인이었는데 지금은 외부적 요인인 게 아니라 순수히 국내적 요인으로 지금 5천 명이 됐다는 거예요.
예.
네.
아하.
근데 이걸 정부는 지금 지난 5월 달에 너무 비가 많이 왔고 너무 폭염 때문에 그렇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오늘 또 뭐 굉장히 심각성을 느끼고 지금 청와대도 회의도 하고 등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5천 명이라는 숫자 자체는 정말 이거는 취업률에서 굉장히 위험한 수치고 더군다나 실업률 자체도 100만 명이 지금 7개월 연속으로 넘어서고 있다는 거는 IMF 이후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 국난이 환란이 하는 그런 상황에 보다 지금 상황이 굉장히 더 심각하다 이런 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현종 의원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청와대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게 일자리 감소의 원인 중 하나가 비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 발언을 먼저 한번 들어보시죠.
봄비치고는 꽤 많은 양의 비가 계속 내렸고 건설이나 농업 쪽에 영향을 주는데, 그래서 건설 쪽에 이제 일용으로 이제 아주 단시간 계약 맺어서 일하는 그런 분들이 일자리가 한 4만 8천 정도 줄었어요.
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영향이 상당 부분 5월달 지표에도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보입니다.
정말요?
그러니까 두 달 전 지난 6월의 발언이기는 한데 그러니까 일자리가 감소한 것이 날씨 탓이다, 비 탓이다, 폭염 탓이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거를 참 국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이게 지금 이제 이 고용 대란이라는 부분, 이 고용 참사라는 것, 이거는 저런 얘기 가지고는 저게 설령 사실에 입각한 얘기겠죠.
네.
4만 8천 개가 줄었다라는 게. 근데 그걸 주겠죠.
당연히 뭐 영향을 주긴 줬을 겁니다만 날씨나 뭐 이런 인구 구조라든가.
근데 그걸 비라는 기후를 가지고 인과관계로 설명한다는 자체가 정무적 판단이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네.
사실 저 얘기 하지 말아야죠.
네.
설령 저런 말을 하고 싶어도 일자리 비서관이 저런 부분들이 자꾸 이제 오히려 기름을 붓는 격이 되고 정부의 대책에 대해서 저는
네.
네.
근데 이 문제가 지나치게 과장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근데 이게 어쨌든 굉장히 심각해요.
네.
지금 어쨌든 7월 고용동향 발표한 게 7월 달에 5천 명밖에 증가를 안 했다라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이건 대단히 심각한 거고 또 하나 이 더 심각한 게 대단히 구조적이라는 측면이에요.
예.
일단 자동차나 어떤 제조업도 조선 이런 부분들, 반도체도 마찬가지고 이런 제조업 분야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이게 고용이 줄고 있고 또 하나 문제가 자영업 같은 경우는 이미 얘기 많이 됐던 거였잖아요.
예.
최저임금 인상 문제.
예.
분명히 전 영향이 있다고 봅니다. 아니 이러한 부분들이 이 자영업의 이 문제가 너무 지나치게 최저임금 인상만 자꾸만 주범인 것처럼 인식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예.
신용카드 수수료 인하 문제라든지 뭐 나오긴 나와요, 그 얘기들이. 그리고 카드 수수료도 그렇고 가맹점 수수료도 그렇고 말이죠.
예.
또 임대료 같은 것들 이런 것들도 계속 요인으로 나오다가도 자꾸만 잠복하는데 너무 최저임금 인상으로만 간다면 이게 정확한 원인 파악이 어렵다.
예.
그 부분은 분명히 있으나 보다 구조적이고 이게 오랫동안 지속된 문제고 또 하나 이제 수출 침체 문제도 있어요.
예. 예.
이런 것들이 다 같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사실은 여야 정권의 문제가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이걸 너무 지나치게 정치적으로 볼 게 아니라 그야말로 있는 그대로 경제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해요.
네.
그런 면에서 아까 일자리 비서관의 비위 얘기하는 거는
예.
예.
맞지 않는 거죠. 예.
어떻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야당에서는 계속해서 이 문재인 정부의 경제 정책 기조 자체가 지금 잘못됐기 때문에 우리 경제가 더 안 좋아지는 상황이다라고 지금 진단을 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그게 과연 야당만의 주장인지 일반인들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 정파적 입장을 떠나서 저는 그것이 야당만의 주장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근데 우선 이제 그런 얘기 앞서서 우리가 현상적으로 나타났지만 이것도 참 그냥 넘기기 어려운 장면, 참 희한한 장면이라고 느끼는 거 한번, 죄송합니다만 앵커께서는 우리나라 지금 일자리 부위원장이 누군지 아십니까?
예. 아, 예. 예.
이목희
아, 아시는구나.
아.
전에 이 위원장이 이용섭 위원장.
이용섭 시장이 하셨었죠. 예.
대통령께서 제일 먼저 취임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내 청와대 집무실에 일자리 이 현황판까지 하고, 일자리는 하여튼 다른 건 모르지만 일자리는 확실히 나아질 거라는 생각을
예, 예, 예.
네.
반대표를 찍었던 분들도 이렇게 했을 거예요.
예.
예.
근데 그 일자리 위원장이 광주시장 나간다고 자기 일자리는 차지했을 적 나가더니 그 후에 오신 분은 아셨으니까 다행입니다. 제 기대와는 달리 아셨지만은 지금 일자리 부위원장께서 뭘 하시는지에 대해서
예.
아.
아시는 분이 많이 있느냐. 또 하나는 제가 그냥 시비를 걸려고 하는 거 아니라 일반 국민의 입장에서 하는 건 말씀입니다. 그리고 아까 최 교수님 말씀대로 이것은 정파의 문제라든가가 아니라 우리 국민 정치, 정당의 모든 문제일 수 있는데 다만 지금 현재 집권을 하고 있는 당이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데 청와대의 일자리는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는 465개였는데 지금은 480개로 늘어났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아.
이런 현상들이 일자리가 안 올라가서 답답해하는 국민들 눈에 과연 그것이 옳게 박수만 칠 일인가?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물론 이거는 제가 지엽적인 얘기지만 이런 것조차도 사람들은 그냥 넘어가기가 어려운 상황인 만큼 지금 굉장히 일자리 상황이 심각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전제는 어느 정당이 정권을 해도 지금 심각한 문제일 거란 전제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예. 자, 지금 정부가 또 안고 있는 난제 가운데 하나가 바로 국민연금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국민연금, 대통령도 나서서 인상이 불가피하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렇지만 시민들 반응은 지금 썩 좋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도 국민연금을 굉장히 많이 내고 있는데 결국에는 나중에는 받는 거는 줄어들지만 내는 거는 훨씬 더 많이 내는.
근데 은퇴하는 순간부터가 그 이제 경제란에 이제 허덕여야 되는데 일반 국민이면 이제 제도적으로 보완되지 않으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장기 안목적인 정책을 세우고 운영하고 있질 않아요. 그게 언제 고갈될지 모르는 걸 가지고 뭐 어쩌자는 겁니다.
자, 지금 뭐 국민연금 인상과 관련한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어봤는데요. 자, 이 고용 참사라는 표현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 그리고 국민연금에 대한 여러 가지 난제들, 이거에 대한 우리 패널분들의 기막힌 한 줄 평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선 이현종 의원님께서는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이렇게 한 줄 평 주셨습니다.
네. 여기서 많이 들어본 이야기 맞죠?
네, 네.
이게 사실 클린턴 전 대통령이 이제 그때 그 선거 캠페인 할 때 이 구호를 썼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당선이 됐는데 결국 제일 중요한 건 우리 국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문재인 대통령이 들어서서 이제 일자리와 적폐청산 이 두 가지를 제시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적폐청산을 뭐 진행을 해왔죠. 근데 지금 일자리 문제와 관련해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여러 가지 해왔지만 33조 원이나 그동안 투자를 했습니다.
예.
재정을 많이 또 부어서 했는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예.
굉장히 참담한 결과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외생 변수가 없는 상황에서 비롯됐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이제 경제의 어떤 구조적인 변화는 속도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
물론 지금 일자리가 없어지고 지금 뭐 가게가 없어지고 이런 거는 구조적인 문제가 있죠. 기술 발달에 따른 문제가 있습니다.
예.
그러나 정부의 입장에서 보면 이 속도를 어떻게 하면 좀 늦춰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
네.
근데 문제는 최저임금이 2년 사이에 29% 올랐습니다. 일본에서는 3% 올랐다고 난리가 아닙니다.
네.
예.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제 체질에 있는 나라에서 29%는 과연 부담할 좀 준비가 돼 있을까요?
연속해서 2년 동안 두 자릿수가 올랐습니다.
그렇죠. 과연 그러면 지급할 분들이 준비가 돼 있나 이것이죠.
네.
그런 면에 비춰봤을 때는 지금 정부가 이런 결과를 낳은 것 따라서 뭔가 이제는 속도 조절을 해야 된다.
네.
정책 변화를 해야 된다. 그렇지 않다면 다음 달, 그 다음 달 결과는 굉장히 더 심각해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최 교수님께서는 한국 사회와 한국 경제의 구조적이고 복합적인 문제다라고 진단을 하셨습니다.
일단 뭐 자영업의 구조조정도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그리고 뭐 앞서 이 의원 말씀처럼 뭐 자동화 이런 것들 때문에 자연 감소분도 분명히 있고요.
네.
또 하나가 저출산 고령화 문제를 우리가 절대로 이게 가볍게 보면 안 돼요.
네, 네.
그런 것들이 국민연금에도 포함되어 있는 문제고 이 지금 고용대란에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문제거든요.
아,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공급 과잉도 있고 이런 것들이 다 구조적인 문제들인데 중요한 건 역시 최저임금 인상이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영향을 끼치고 있는 거예요.
예.
바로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도 공약이었던 2020년도까지 10,000원 인상은 포기했다고 선언을 했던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렇죠. 예.
국민에게 사과도 했고.
예.
그러니까 그런 건 이제 정부가 어느 정도 조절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튼 간에 이 구조적이고 복합적 문제를 어떻게 대안을 제시할 수 있냐가 문제입니다. 지금 어쨌든 뭐 정부가 당장 결과적으로 나타난 게 없으니까 정부가 비판받아도 마땅하죠.
그렇죠. 예.
집권 세력이 말이죠. 근데 중요한 건 역시 사회적인 합의를 어떻게 모색해 나가느냐. 국민연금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다 덜 내고 더 많이 받으라고 하는 건데 지금 우리가 너무 보험료율도 너무 낮았거든요.
예.
소득 대체로 너무 높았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 개혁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보험료율도 지금 9년째 제자리 걸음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9%인데 이런 구조적이고 복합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계층이 더 희생을 할 것이며 그런 걸 정부가 설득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럼 그걸 양해하고 타협하기 위한 그런 사회적 대타협이 필요해요.
네.
예.
그런 대안을 모색하는 게 중요한 것이지 너무 지나치게 현재 정권의 모든 문제를 책임지는 거는 뭐 많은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바람직한 해결 방안은 아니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네.
김 교수님께서는
이념 경제 실험장된 나라다.
네, 저는 이 한국에서 치러진 선거에서 제가 기억하는 한 문재인 대통령의 선거 구호처럼 와닿고 정말 멋있는 건 없었다고 생각해요. 사람이 먼저다.
아, 그럼요. 예, 예, 예.
나는 그렇게 좋은 걸로 어떻게 만들었을까 하는 걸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먼저라고 하기 위해서 집행하는 정책이 이념적으로 경직돼 있다면 그거는 사람이 먼저인 게 아니라 잘못하면 사람이 뒤로 밀려나는 결과를 초래하지 않나, 의도하지 않게.
네. 예.
그런데 비록 지금 하고 있는 최저임금제나 주 52시간 근로제 기타 등등을 통한 이런 실험이 부디 성공하길 바랍니다.
예.
그러나 성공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면은 근본적인 방정식을 바꿔야 되지 않나. 그래서 우리에게는 지금 저런 걸 실험할 수 있는 겨를이 없다.
네.
그래서 이거는 정책의 문제가 아니라 근본적인 프레임을 바꿔야 되는데 지금까지 이런 기조로 정책을 밀어왔던 분들이 이 자리에 계시는 한 그걸 바꾸기는 쉽지 않을 거다. 왜냐하면 자기네들이 한 행동이 있고 설명이 있으니까 아까 비 얘기를 하듯이 비.
예.
그러니까 이거는 참 쉽지 않은 문제다라는 문제와 더불어 연금 문제는 한마디만 말씀드리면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이런 문제도 한번 보십시오. 우리나라 언론도 그걸 좀 더 좀 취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연금에서 기금운용본부는 연금을 받아들여서 나누어주는 쪽이 아니라 있는 기금을 갖고 불려서 돈을 늘리게 하는 쪽이 아니라 두 가지 기능 중에서.
예, 운용하는 거죠. 예, 예,
거기에 실장이 한 대여섯 명 계십니다.
예,
그것이 워낙 자리가 뭐 사퇴 이런저런 이유로 물러나서 공석이 됐다고 언론에 나와서 부랴부랴 팀장들을 부쩍부쩍 승진시켜서 지금 거의 메웠습니다.
네. 아, 예.
자, 이렇게 해서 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실장들이 그렇게 돼. 그 실장 된 분을 제가 나타낸 것이 아니라
예, 예, 예.
네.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서 돈을 불리는 구조가 돼 있겠는가. 그것도 전주라는 것 때문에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서울이 아닌 지방에 있으면서 600조를 굴려서 되겠는가.
아.
이 연금을 많이 걷어서 어떻게 나눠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이 연간 수입이 1%만 되면 6조씩을 남겨먹는 거예요.
아, 예.
이 부분을 저렇게 관료적으로 공무원 집단처럼 책임은 추궁하고 일 잘하면 어느 증권사는 사장보다 많은 차장이 월급을 받는 데도 있는데 하나도 성과급은 주지 않고 책임하고, 그런데 여기서 있던 사람들이 아, 나 그거 하겠다고 오직 국가만을 위해서 그 지방으로까지 갈 사람들이 몇 명이 있겠는가.
예. 아.
이런 문제들을 심각하게 봐야지, 아, 그냥 뭐 당신네들 더 내고 나중에 늦게 받아라 이렇게 해서 설득될 문제가 전혀 아니다라는 것이죠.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세 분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